안녕하세요. 딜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양주시 제일 선거구를 지역구로 둔 이영주 의원입니다. 저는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도로, 하천, 교통, 물류, 항만을 담당하는 건설교통위 상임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의정활동을 한 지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 우리 양주 시민이 많이 성원해 주신 덕분에 그동안 열정을 가지고 경기도민을 위해서, 우리 양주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경기 북부 중심 양주시는 정말 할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경기도, 경기도 교육청을 상대로 많은 도정 질문을 했고 많은 성과도 이뤄냈습니다. 우리 아이들 안전을 위해서 전동 킥보드 안전교육을 의무화하는 조례도 만들었습니다. 우리 양주시는 인구가 급속하게 증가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양질의 일자리, 편리한 교통, 질 좋은 교육, 폭넓은 복지가 필요한 곳입니다. 우선 칠 호선 옥정 포천 구간이 조만간 공사가 진행되는데요. 칠 호선 이용 고객이 가장 많은 옥정 구간을 분리발주, 분리개통을 경기도로부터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또한 칠 호선 옥정역에서 지티엑스 씨 노선인 덕정역까지 연결하는 안이 경기도 도시철도 계획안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옥정에서 삼십 분 안에 강남을 갈 수 있고 수도권 어디든 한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시대를 보다 빨리 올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옥정과 삼숭동 어, 정해진 노선에서 언제든지 콜하면 올 수 있는 수요 응답형 똑버스가 칠월 이십육일 개통합니다. 옥정 주민 여러분, 양주이동 주민 여러분, 똑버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은 홍보도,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중단되었던 공항버스도 재개통될 수 있게 노력 중에 있습니다. 또한 양주시는 지역 불균형이 매우 심각합니다. 그래서 서부권 발전에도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서부권 숙원 사업인 삼백육십 번 우회도로 어렵게 설계비를 올해 본예산에 반영시켰습니다. 삼십구 번 국지도 사업과 서울 양주간 민자고속도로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로개혁과 함께 백석지구, 광석지구 계획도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가을쯤 홍죽산업단지에서 백석을 거쳐 양주 일동을 경유해서 잠실까지 가는 광역버스가 신설됩니다. 백석에서 한 시간 안에 버스 타고 잠실 롯데월드를 갈 수 있는 시대가 곧 열립니다. 개통이 되면 바빠서 늘 놀아주지 못해 미안한 우리 중학생 막내 아들과 신설된 광역버스 타고 롯데월드 놀러 가봐야겠습니다. 또한 지금 양주시 관문인 양주 일동에서 진행 중인 양주시 역세권 개발과 함께 중요한 양주시 테크노밸리 사업이 올해 착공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양주시 테크노밸리는 양주시뿐만 아니라 경기 북부의 판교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기 위해 경기도청 담당자들과 많은 연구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서부권 장흥 면민분들이 학수고대하는 교외선 재개통 문제도 약속대로 이천이십사 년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장흥면 삼상초등학교 이십 년 넘게 학생 학부모가 간절히 원하던 현실적인 학구 조정으로 우리 학생들이 먼 의정부가 아닌 가까운 고양시 고양동 목암중학교로 학구 조정을 변경을, 어, 이뤄냈습니다. 학생과 우리 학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에 저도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양주시 인구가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많지만 행복주택의 대상인 청년들, 신혼부부, 부부들도 양주시로 많이 이사 오고 있습니다. 사회초년생인 청년들에게 그리고 신혼부부들에게 더 많은 복지 지원을 해드리고 싶지만 한정된 양주시 예산 때문에 많은 지원을 못 해드려 정치인으로서 미안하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양주시가 서울과, 어, 경기 남부에 비해 상대적으로 땅값이 저렴해서 그런지 요양시설이 인구 대비 가장 많고, 어, 요양원 숫자도 고양시 다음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이로 인해서 의료수급자 대상자가 약 한 천이백 명 정도 있다고 합니다. 수급비 지출이 양주시 예산으로만 약 한 삼백억 가까운, 어, 예산이 지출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기울어진 복지 운동장을 정상화시키는 데 사활을 걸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주 시민 여러분, 경기도의회는 수원에 있습니다. 지역 양주에서 잘 안 보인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어, 수원에서 양주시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발로 뛰는 성실한 도의원, 역사와 미래에 당당한 도의원, 오직 양주 발전을 위해 일하는 도의원 이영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